깽아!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게임 친구 갱다입니다. 마스터쿤 스킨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신규 스킨이 나왔네요. 바로 프라이마마! 상당히 맛있어 보이는 프라이마마! 미리 보기 잠깐 보자면, 오! 뭐야! 감튀 공격! 햄버거 패티까지 나오는 거 맞아? 임프는 해시 브라운이야? <laughs> 아, 진짜 귀엽다. 바로 서버비 납부해줄게요. 뚜둥! 프라이마마 등장! 스킨 장착하기 전에 프로필은 기본 마마에 프레임은 신규 프레임 장착! 오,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요. 스킨 장착해줄게요. 어? 보라마마 뭐야? 주술사 마마 느낌인데요? 괜찮은데? 하지만 갱단이는 프라이마마! 이제 마마 자랑하러 hard go go! 마마! 마마! 여러분들이 불멸도 스킨이 껴질까 궁금해할 것 같아서 눌러본 거예요. 내가 죽을 것 같아서 누른 거 아님. 아무튼 절대 아님. 와, 공증 1025% 맞아? 근데 왜 밑에 공증은 1024%지? 내 1% 어디 갔지? 아, 임프 해시 브라운에 케찹 콕 하고 찍어놓은 거 너무 귀엽네요. 세 마리 뭉쳐있으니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아쉽게 임프를 써버려서 도배는 못했지만 맛있어 보인다. 배고파. 하드 클리어는 성공! 암튼 그래도 마마도 마마는 맞으니까 성공한 걸로 해. <laughs> 성공하자마자 햄버거 세트가 생각나는 비주얼에 그만 햄버거를 시켜버린 갱단이. 혹시 콜라보인가요? 갱단이는 햄채 1인데 여러분들은 햄채 몇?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